오토마톤에서 가까이 마주쳤을 때 짜증나는 적이 있습니다. 거대 데버스테이터죠. 중장갑 방패를 들고 있어 몸체가 잘 보이지도 않고 말도 안 되는 명중률로 우리의 에임을 승천시킵니다. 오늘은 이에 대응하기 위해 탄도방패와 레이저 캐논, 그리고 신규 채권 무기 퍼멜러의 조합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레이저 캐논 소개입니다. 사거리 약 이백 미터의 레이저 무기로 디피에스가 좀 낮은 대신 과열 관리만 잘하면 무한정 발사 가능한 무기입니다. 레이저 캐논 장단점입니다. 먼저 장점입니다. 약점 사격 시 고점이 높습니다. 중장거리 교전 및 대형적 상대가 뛰어납니다. 사실상 무한 탄약으로 유지력이 좋습니다. 단점입니다. 레이저 캐논은 다른 무기들과 다르게 레이저로 한 땀 한 땀 지져줘야 하는 무기입니다. 때문에 물량전과 근거리 교전에 취약합니다. 그리고 이백 미터까지 곧게 뻗어나가는 레이저 때문에 멀리 있는 적들까지의 어그로가 끌린다는 단점도 있습니다. 레이저 캐논의 단점들을 탄도방패가 완벽하게 채워주는 이유입니다. 레이저 캐논으로 적을 지지다 보면 근접해서 에임 펀치 날리는 거대 데보가 유독 짜증나는데 이를 탄도방패로 미러링이 가능합니다. 또한 적들의 어그로가 끌린 상황에서 도망가야 할 때 방패가 등으로부터 날아오는 총알을 잘 막아줘 시너지가 아주 좋습니다. 보호막 배낭은 별로인가요? 레이저 캐논이랑 궁합이 잘 맞는 장비 중 하나긴 하지만 착용자를 기준 구 모양으로 넓게 펼쳐지는 모양 때문에 벽 뒤에서도 잘 부서져 관리가 어렵기 때문에 보호막이 정작 필요할 때는 없어져 있는 경우가 많아 저는 탄도 방패를 더 추천합니다. 물론 주무기로 양손 무기를 쓰시고 싶다면 고려할 만합니다. 방패 사용법 및 팁입니다. 방패는 안 써보신 분들이 더 많을 겁니다. 그래서 기본 사용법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 배낭 취급 장비이고 에스엠지나 권총 등의 한손 파지 장비를 들면 자동으로 장착합니다. 이때 조준 시 방패를 치켜 세우며 양손 무기를 들면 방패를 등에 맵니다. 방패는 총탄 공격을 대부분 다 막는다고 보시면 됩니다. 다만 로켓하고 캐논 포탑 상대로는 딜은 감소시켜주나 넉백은 그대로 됩니다. 무엇보다도 로켓은 다연발로 맞을 시 운이 안 좋으면 방패가 부서지고 캐논 포탑은 일격에 부서지기에 이 둘 상대로는 엄폐를 잘 하셔야 합니다. 방패 사용 팁으로 넘어가서 방패를 드실 때 착용자의 노출 부위는 무기를 든 팔과 양 다리입니다. 앉으세요. 다리는 앉으면 가려집니다. 이후 팔은 거의 맞을 일이 없다고 보셔도 무방합니다. 방패를 들 때 각성제 꽂을 수 있으나 꽂는 순간은 방패 잠깐 내려가니 상황 보고 사용하세요. 캐릭터가 고지대에서 떨어지면 ragdoll 판정이 되는데 이때 방패를 떨구는 경우가 많습니다. 다시 줍는 거 잊지 마세요. 하드드라이브 미션에서 하드 주울 때 방패를 떨어뜨리는데 이때는 한손 무기로 하드 줍지 말고 양손 무기 들고 주우면 방패 안 떨어집니다. 구독자가 그동안 많이 늘었습니다. 정말 감사드립니다. 이제 사천오백 명을 향해 가보겠습니다. 추천 빌드입니다. 퍼멜러입니다. 신규 채권 무기로 한손 파지 에스엠지입니다. 적을 다단 히트 시에 경직이 들어간다는 특이한 메커니즘을 가지고 있으며 적이 강할수록 경직 요구 발수가 높아집니다. 헐크와 차저까지도 경직시켜버리는 미친 무기입니다.
I go where you go. Knocks on my window. Let's keep it simple.
I'll go where you
유탄권총입니다. 기지 부술 거 하나쯤은 있어야죠. 기절수류탄입니다. 레이저 캐논이 대형적들을 여전히 잘 잡는 건 맞는데 이 수치가 너프된 뒤로 헐크 팔다리 공략은 어렵습니다. 근거리에서 헐크를 마주칠 시 눈사격을 주 목적으로 사용합니다. 방어구는 증원관리 운용 시에는 에스씨 삼십 선봉 정찰병, 교전 중심 운용 시에는 에프에스 삼십사 절멸자를 추천드립니다. 영상 여기까지 보고 계신 분들을 위해 이번 영상에서는 좋은 부스터 하나를 소개드리고자 합니다. 오토마톤을 하시다 보면 눈보라가 치는 행성을 심심찮게 하시게 될 겁니다. 이때 눈에 발이 푹푹 빠지는 것과 눈보라의 이속이 느려지는 게 상당히 거슬립니다. 신규 채권 아이잔도 허위 광고에 써서 열받고요. 이때 근육 증진 부스터를 쓰시면 이속 감소 체감이 거의 들지 않습니다. 눈행성 필수 부스터입니다. 다만 얼음 위에서는 여전히 미끄러집니다. 스트라타젬입니다. 딱히 설명할 게 없습니다. 탄도방패와 레이저 캐논은 뒤에서도 자세히 설명할 거고 나머지 슬롯은 대공방어 때문에 사실상 이길 공타 고정입니다. stratagem 관련 디테일한 설명이 궁금하시다면 제 무반동포 영상 오 분 십 초를 참조해주세요. 운용 방법입니다. 쉽습니다. 이것만 기억하세요. 중장거리 레이저 캐논, 근거리 탄도방패 퍼멜러. 레이저 캐논은 디피에스가 애매한 무기지만 약점 부위 체력이 낮은 오토마톤들 상대로는 강합니다. 머리를 노리세요. 어차피 레이저 무기라 다른 무기들보다 머리 노출 걱정도 덜합니다. 일 인칭 섞어 쓰시는 것도 정미사격에 도움이 됩니다. 다만 다른 무기들보다 자신을 적으로부터 노출시켜야 하는 시간이 길어서 대부분 오른손잡이인 오토마톤 상대로 왼쪽 벽을 잘 끼고 싸우시고 각을 최대한 일 대일로 지워가면서 교전하세요.
Baby, we were on and on and on and off again. But this time around, I see it through a different lens. Now that we're standing in the sunlight, sunlight. Now that I'm looking into your eyes, it feels right. Yeah, we were always on and on and on and off again.
개체별 상대법입니다. 경보병률 잡몹들은 레이저 캐논으로 헤드라인 그어주면 빠르게 죽습니다. 다만 근거리에서 여러 마리를 마주친다면 탄도방패로 상대해주세요. 스카우트 스트라이더는 레이저 캐논으로 몸체 밑부분 지져주면 죽거나 내립니다. 근거리에서 마주치면 탄도방패 세우면서 뒤로 돌아주거나 급한 상황 시 유탄권총 한 발이면 충분합니다. 버서커는 일반적으로 dropship이나 patrol로 등장하기에 상대하게 된다면 보통 개체수가 많을 겁니다. 퍼멜러로 헤드나 허리를 노려주면서 경직을 이용해 여러 마리를 묶어놓은 뒤에 유탄권총 한 발 섞어주면 쉽게 상대됩니다. 거리가 가까우면 퍼멜러로 움직이면서 쏘시는 거 잊지 마세요. 데버스테이터 상대가 제일 중요합니다. 중장거리에서는 레이저 캐논으로 로켓 데버부터 노려주세요. 교전 시 거대 데버는 총을 쏘면서 앞으로 오고 로켓 데버는 로켓을 쏠 때 잠깐 멈추기 때문에 시간이 흐르다 보면 로켓 데버들보다 거대 데버들이 더 가까워져 있을 겁니다. 이때 가까워진 거대 데버들은 탄도방패로 공격 다 막아주면서 퍼멜러로 기절 먹일 것도 없이 헤드 두 발이면 죽습니다. 근접한 로켓 데버는 퍼멜러로 로켓 발사기 부분이 맞추기 제일 쉬운데 이 부위를 네 발 정도 맞춰주면 경직됩니다. 폭발딜 잘 들어가면 발사기가 파괴되기도 합니다. 경직 이후 머리 두 발로 마무리해주세요.
This time I swear it's different.
헐크는 레이저 캐논으로 눈라인 고정하고 도탄되는 거 잘 보면서 쏘면 쉽게 죽습니다. 다만 근거리에서 마주치면 편하게 섬광탄 쓰세요. 건십은 레이저 캐논 기준 제일 만만한 상대입니다. 엔진 하나 노리고 쏘는 순간 얼마 가지 않아 격추됩니다. 탱크는 뒤 방열판 노리시거나 공타 쓰세요. 팩토리 스트라이더는 미니건 빠르게 떼주고 렌즈나 생성문 공략해주시면 됩니다. 다만 레이저 캐논의 대형적 데미지 너프 이후로 예전만큼의 속도는 안 나오니 생성되는 데버스테이터들을 특히 조심하시길 바랍니다. 오늘은 오토마톤에서의 탄도방패와 레이저 캐논의 시너지를 알아봤습니다. 원래 이 조합의 취약점은 근거리 로켓 데버스테이터를 상대하는 것이었는데 최근 퍼멜러가 나오면서 이를 딱 만족스럽게 채울 수 있었네요. 여러분들도 이 빌드와 함께 근거리에서의 데버스테이터 학살자가 되시길 바랍니다. 궁금하신 점이나 빌드에 대한 생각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스윗 리버리!
This time I swear it's different.